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전자칠판을 사가지고요. 집을 좀 강의실처럼 꾸몄거든요. 이제 오늘 마이크도 올 텐데 마이크가 오면 좀 더 소리가 좋아지겠죠? 근데 이제 한번 제가 찍어보고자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강의는 이렇게 전자칠판으로 제가 강의를 찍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빛이 많죠? 이것도 다 이제 커튼 치고 할 거예요. 이 공간을 완전 강의실로 꾸밀 생각입니다. 자, 또 오늘 맛보기로 그냥 기념삼아 우리 제 지문 하나 올려드린 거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 문제인데 제가 지문의 논리 하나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지문의 논리를. 자, 어떤 논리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거냐 잘 들어주세요. 자, 어떤 A가 주장을 해요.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A 때문에 B가 됐다고. 자, 요거에 대해서 B가 반박을 해요. 어떻게 반박을 하냐면 뭐 이렇게 반박을 할 수 있겠죠. 야, A가 아닌데도 B가 된 것도 있던데? 이렇게 반박을 하겠죠. 그러면 A의 주장이 이렇게 반박이 됐을 때 A가 재반박을 하는 법이에요. 자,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야, 그게 이거 맞아? 그거 안 한 애가 이렇게 된 거 맞아? 이거 맞아? 이렇게 말하면 돼요. 뭔 말이냐 이게. 이제 여기다가 내용으로 입혀보겠습니다. 자, 어떤 인과관계를 말하게 되면 반박을 한다는 것은 반례를 들고 오는 것과 똑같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열공을 하면 좋은 대학에 간다. 이렇게 제가 주장을 했어요. 자, 그랬더니 B가 이런 말을 해요. 미안한데 너 철수 알지? 철수. 야, 철수는 공부를 안 했어. 근데 좋은 대학 갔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철수가 좋은 대학 갔다, 공부 안 했는데도. 그러니까 열공해야만 가는 건 아니지 않냐, 뭐 이렇게 반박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A는 어떻게 반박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되죠. 야, 철수가 간 대학이 좋은 대학이야?
좋은 대학 맞아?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야, 철수가 간 그 대학을 좋은 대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뭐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충분히 반박이 되겠죠. 다시 A는 이 반례를 부정함으로써 자신의 주장을 유지하는 거예요. 이게 인과관계 반박의 기본과 같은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엔 이 7번 지문을 다시 읽어보기 전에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본주의자들 때문에 인종차별이 생기고 있다 라고 누군가 주장을 해요. 야, 지금 인종차별 생기고 있잖아. 그거 다 자본주의 때문이야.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자, 이 사실에 대해서 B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 야, 그런데 이런 차별, 이런 차별, 이런 차별들은 인종차별이야. 그지? 그런데 얘네들은 자본주의 때문은 아닌데? 이렇게 되는 거죠. 야, 자본주의자 때문에 인종차별이 생긴다고? 근데 야, 이런 인종차별들은 자본주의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닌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요 말을 들은 A가 다시 재반박을 하는 건, 아, 네가 말하는 얘네들, 자, 네가 말하는 얘네들 차별은 맞다. But 그것은 인종차별은 아니다. 해버리면 돼요. 이것도 반례를 부정하는 겁니다. 자, 아까 전에 말했던 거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반박의 논리에 대해서 재반박을 할 땐 그 반박의 논리를 들고 온 반례를 부정해주면 돼요. 그래서 자본주의 때문에 인종차별. 야, 근데 이런 차별들은 자본주의 때문 아닌데? 야, 그게 인종차별이 아닌 거야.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럼 반박이 됩니다. 됐죠? 요런 식의 재반박의 논리를 잘 좀 봐두세요. 자, 이거 잘 봐두시고 끄고요. 좋은 것 같아요. 이 어떤 전자칠판. 잘 보이시죠, 글씨? 이제 제가 정말 더 뻗어나갈 수 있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되는 논리냐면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여기가 이제 that절이 돼서 Marxist socialist의 주장이 돼요. 어떤 훌륭한 주장을 하시게 되냐? 바로 자본주의 시스템 때문에 이렇게 꾸며주거든요. 자본주의 시스템 때문에, capitalist system 때문에 바로 racism이 생기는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글이에요.
Capitalist system 때문에 racism이라는 것이 생기고 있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시는 분이 나오게 된 겁니다. 됐죠? 여기는 그분의 그 주장에 대한 중간 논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racism 때문에 생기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 이상 쭉 갈 거고요. 혹시 이 논리를 반박하는 게 나와도 뭐 그때 볼 겁니다. 일단은 racism이 결과절에 나온 걸 찾겠다는 생각으로 쭉 한번 가볼게요. 여기죠. 쭉쭉 가다 보면 여러분 어떤 애가 보이냐면 보세요. 여기 쭉 가 있는 이런 부분들, 여기가 지금 뭐 이런 인종차별들까지 포함한다 blah blah가 들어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시간 관계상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우고. 아, 이렇게 남는구나. 저도 처음 써봐요. 자, 보세요. 여기 however가 들어간 이 부분이, however가 들어간 이 부분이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게 어떤 논리가 되는 거냐면 이 앞부분 얘기가 이런 뭐 중국인들을 향한 인종차별, 유대인들을 향한 인종차별 이런 게 있다. 이 부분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바로 이런 사람들을 향한 편견들, 즉 중국인들, 뭐 유대인들을 향한 이런 편견들은 뭐 때문이 아닌 거죠? 자본주의자 때문이 아닌 거예요. 됐나요? 결국 요 얘기를 통해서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야, 근데 이런 차별들은 자본주의 때문 아닌데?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요 since절이 받아주면서 아, 이러한 차별들은 자본주의 때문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he has to reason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이 Marxist socialist의 재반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얘를 재반박이라고 볼 수 있으셔야 완벽한 논리가 성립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저런 차별들은 자본주의자 때문에 생긴 게 아니라는 저런 문제점에 대해서 바로 이 Marxist socialist가 반박하는 얘기가 다음으로 가겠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한 차별은 레이스 때문이 아니다. 자, 이러한 뭐 중국인들이나 유대인들을 위한 차별은 인종 때문이 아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차별들은 차별은 맞겠지, but 인종차별은 아니다. 이렇게 자신의 논리를 완성시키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게 글의 논리예요. 가볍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자, 이제 앞으로 제가 이런 영상들도 많이 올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실제로 문제로 가볼까요?
자, 실제로 문제로 가서 여기에 지금 어떤 문제냐면 B Marxist socialist들이 어떤 주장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관한 얘기예요. 여기 이게 지금 뭐냐면 동양인들 차별이거든요. 이 동양인들의 차별에 대해서 Marxist socialist가 할 수밖에 없었던 얘기가 있어요. 뭐죠? 동양인들에 대한 차별에 대해서 Marxist socialist가 할 수밖에 없었던 얘기. 바로 이 차별은 인종차별이 아닌 거다. 차별은 맞지만 인종차별은 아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논리체계가 참 재밌죠. 그래서 야, 이건 자본주의 때문에 인종차별 생기는 거야. 야, 이런 차별 봐봐. 이거는 인종 때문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그게 인종차별이 아니야. 그냥 인종차별은 자본주의자 때문 맞아. 그러니까 이런 차별들은 자본주의자 때문에 생긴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건 인종차별이 아니란 얘기야. 이런 얘기예요. 됐죠? 말이 좀 아까 꼬인 것 같은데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자본주의자 때문에 인종차별. 그런데 이런 차별들은 자본주의자 때문 아닌데? 아, 그건 그런 차별들이 인종차별이 아니어서 그래. 인종차별은 자본주의자 때문 맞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정리해 두시게 되면 이제 선지에서 답을 찍을 때는 저런 걸로 찍으면 되겠죠. 선지로 가볼게요. 바로 저 차별은 다 어떤 차별이다? Non-racial 하다 보이시죠? 정답이 그래서 2번으로 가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재밌죠? 이런 연습들이 우리한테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아, 논리체계가 이렇게 잡힐 수 있구나라는 것도 한 번쯤은 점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논리 잘 기억해 두시고 오늘은 기념으로 찍어봤고 조금 더 갖춰지게 되면 제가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